Full stop. Can't believe I live in your thoughts. I think about you all the time, morning, evening, and midnight. Such a wonderful delight. Forgo, give up everything that I own. Yeah, I'd give it all up now just to be.
한 말씀 해주시죠. 오늘 one point 레슨 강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 맞나 이거 빼다가마.
아, 예, 좋습니다. 희소성이 이게 귀한 자료이기 때문에.
<laughs> 아, 그것이지.
저 오늘 김진오 선수님과 함께 비행을 했는데요. 오늘 기상은 좀 어땠습니까? 약간 거칠었던 것 같은데.
아, 소백산에서는 좀 거칠었죠.
소백산에서는 거칠었고. 그러니까, 예.
이제 산 뒤에 이제 니 사이드에서 거칠게 이제 올라오고, 오면서 능선 거기서도 이제 거칠게 올라오지. 전형적인 이제 복기상이지.
근데 여기서도 아까 보니까 내릴 때 거의 바람이 25에서 막 30여로 불다가 뭐 <laughs> 휘청휘청 하던데. 고리라서.
그렇지, 고리 이제 이게 고리 지금 바람 세지는 않아도 몰아쳐 불다가 안 불다가 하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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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한 게 있었는데, 저는 서클링을 할 때, 열 잡을 때 체중을 계속 이동을 해주면서 코어에 맞추면서 속도를 거의 주면서 바깥 브레이크는 거의 안 잡는 스타일로 하거든요. 근데 오늘 기체가 제가 몇 번이 들어왔었는데 대여섯 번 들어왔는데 뭐 물론 살짝 살짝 접힌 거지만 김정호 팀장님 하시는 거 보면서 느낀 게 거의 안 접히시더라고요. 근데 저랑 컨트롤이 다른 게 저는 속도를 붙여가지고 삭삭 올리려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팀장님은 코어에 머무시는 듯 하면서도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컨트롤이 양쪽이 압이 조금 다 들어가 있는 느낌이 들던데, 맞습니까? 그거 좀 one point 레슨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같이 바람 센 날 서클링을 할 때 안정적으로 기체가 울렁울렁하지 않고 서클링하는 비법. <laughs>
금방 얘기 다 했잖아.
아, 그게 맞습니까 그러면?
거칠잖아.
네.
기체가 이제 거칠면 속도를 내서 싹 샤프하게 돌아주면 좋은데, 거치니까 이제 흔들린단 말이야, 많이.
네. 네.
흔들리니까 기체가 안정을 잡아주는 게 중요하지.
안정성을 계속 유지하면서 스피드보다는 안정성이다.
스피드는 줄 때는 줘야 돼.
네네.
대차게 싹 올릴 때는 샤프하게 싹, 싹 감추고, 그 다음에 제대로 물리 있을 때는 샤프하게 막 이렇게 안 돌릴 때, 지그시 양쪽 반대쪽에 속도를 줄 때는 반대쪽 브레이크를 풀어줘야 되지만은, 지그시 잡으면서 안정적으로 돌아갈 때는 바깥쪽 브레이크를 어느 정도 잡아줘야 돼요.
네. 네.
그래야 날개가 안 접히지.
약 바깥쪽에도 압을 좀 주고 있는 상태를 유지한다. 요래 봐도
그러지, 그러지, 이제.
오늘 혹시 기체가 혹시 몇 번 들어온 적이 있으십니까?
능선 타고 앞으로 갈 때 한번 약간 돌아온 적이 있지.
그 말고는 없네. <laughs> 팁이 몇 번 접혔거든요.
팁 접히는 거야.
<laughs>
오늘 같은 날은 팁 접히는 거야. 뭐, 예사지, 뭐.
그런데 저는 <laughs> 훌러덩 훌러덩 한 7번, 8번은 접힌 것 같은데 체중 이동하면서 안정성으로 하려고 했는데도 이게 컨트롤이 다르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압을 주면서 양쪽에 압을 균등하게 주면서 속도를 낼 때는 속도를 또 내주고 또 약간 바깥쪽 압력도 좀 스피드에서 욕심은 내려놓고 안정성으로 가는 게 코어도 잡고,
그렇지, 그렇지. 그게 이제 일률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한 번은 속도를 주고, 속도 싹, 싹, 한 두 바퀴 정도 주고, 스무스, 그래 스무스하게 반대쪽 브레이크 잡으면 스무스하게 돌고, 그 다음에 또 이동한다 싶을 때는 양쪽 브레이크 풀어줬다가, 그 다음에 또 샤프하게 돌고, 스무스하게 돌고, 이런 식으로 그거를 반복적으로 하지.
네, 스무스하게 다시, 네, 샤프하고 또 스무스하게, 또 속도 줄었다 싶으면 또 샤프하게 하면서 또 스무스하게, 그 부드럽게 연결하는 그게 되게 노하우다, 맞지?
그렇지.
그래 봐야 되는 훈련?
노하우를 가지고 그게 이제 경륜이지.
경련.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회전을 얼마나만큼 스무스 싹싹 돌리는 것 같은데도 스무스 돌아가는 것 같아도 그런 것도 아니고 샤프하게 돌아갔다가 부드럽게 돌아갔다가 샤프하게 돌아갔다가 부드럽게 돌아갔다가 그걸 이제 찾아가는 방법.
<laughs> 오늘도 좋은 말씀, 좋은 강의 감사합니다. <laughs> 동호인들이 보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비싼 강의라 가지고 <laughs> 혹시 동호인들한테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십니까?
아유, 없어요. 같이 비행 좀 합시다, 이거. <laughs>
<laughs> 단양에 오시면 만날 수 있습니까?
아이고, 예, 예, 단양에 오면 같이 비행하시죠. 제가 뭐 이 지역에서는 이제 가이드는 잘 해드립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산에서 거기서
You're the rose in a
네네, 시내 거기 단양 활공랜드 거기서.
네, 활공랜드 그 위에 올라가 가지고.
네네. 네네.
You're the leaves in mid-August, and I've come out here to say that I love you. Ooh, ooh, you, ooh,
포도도 주시고 이모님이 포도를 주셨습니다. 시골의 인심이 느껴지네요.
Hold you in my arms, won't let go.
집에 평상이 있습니다. 집에 지붕 밑에 평상이 있습니다. 멋있다. 야, 잘생겼네. 아유, 무섭네. <laughs> 주인 집 잘 지키는 게 대체.